그리고 그 선생님으로서 얘기를 조금 해볼까요?
네, 네.
이제 학생들 많이 가르치니까 선생님으로서 이게 좀 중요하다? 중점을 둔다거나 하는 게 있을까요?
음. 우선은 연주자로서 어떻게 살아갈지 이런 거를 좀 저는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아까 초반에도 저희가 얘기를 나눴지만 이게 정말 노답인데 노답이라고 하셨잖아요.
네.
그런 것처럼 요즘에 이 음악계 자체가 굉장히 쉽지 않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. 근데 반면에 또 이런 새로운 것들이 많이 생기면서 본인을 PR할 수 있고 본인을 알릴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예전에 비해 많아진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리고 제 악기 특성상 여러 가지들을 하면서 학생들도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를 저는 많이 알려주려고 하고 있고요. 그래서 뭐 티칭을 할 때 물론 그 음악을 에 대해서 레슨하고 그 기술들 뭐 그런 것들 테크닉들에 중점을 많이 주지만 그 반면에 이제 너네가 이 곡을 해서 무대에 섰을 때 그리고 연주자로서 연주할 때 그런 어떤 의미를 두고 하는지를 더 요즘엔 많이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근데 그게 사실은 더 중요한 건데 조금 그런 거를 안 알려주면은 사실 좋은 결과를 얻었다 할지라도 그 다음 단계부터가 너무 힘들죠.
맞아요. 맞아요. 요즘에는 네, 너무 안타까워요. 예, 요즘 제가 대학에서도 강의를 많이 하고 있지만 많은 학생들이 계속 이 길을 가야 하는가를 두고 물음표를 많이 갖고 있고 또 심지어 많이 포기하는 학생들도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그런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. 네.
네.
무대 위에서 딱 봤을 때 그 어떤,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냥 일단 되게 최선을 다하는 느낌, 그리고 음악에 집중하는 느낌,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퍼포먼스적으로 이렇게 관객들이 봤을 때도 시각적으로도 좀 좋다.
네. 음. 네, 네.
그러니까 여러 가지 좋은 느낌들 많이 받았어요.
음.
네, 근데 <laughs> 무대에 설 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한다, 이런 게 있을까요?
네. 감사합니다. 가장 중요한 건, 아,
답변이 바로 준비된 듯이 나오네요. 저희가 사전 인터뷰도 안 했는데 <laughs> 역시 예.
네, 네. 그럼요.
방송 경력이 뭐.
구독과 좋아요. 네.
<laughs> 네.
가장 중요한 건 제 자신을 투영시키는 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어떤 음악이든 간에 제 자신이 투영돼서 그 음악을 통해 관객분들에게 전달해 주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무대에 딱 올라갔을 때, 그리고 그 곡을 연주할 때 그 곡에 맞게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관객분들에게 감동을 드리는 거겠죠, 당연히. 예.
이런 거를 꼭 이제 말해주고 싶다. 뭔가 동료라든지 후배.
계속 이 길을 걷고 있는 후배들이나 학생들한테는 끝까지 가라라고 하고 싶어요.
네.
네. 왜냐면 이제 뭐 우리 19, 제가 형이라고 부르는데 19 형도 이렇게 계속 같은 길을 가다 보니까 만나는 거고, 그리고 음악을 한다는 게 사실 저희가 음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뭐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음악을 하는 것 같진 않아요.
네.
그래서 그냥 음악이 좋아서 시작했고 그 음악을 계속 하고 있는 것 자체가 감사한 거기 때문에 계속 끝까지 걷다 보면 언젠간 좋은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지금 당장 앞을 보지 말고 계속 끝까지 가다 보면 언젠간 될 거고, 그리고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
네.
네.
너무 좋은 말이네요.
네.
그리고 실제로 이제 누가 봤을 때는 되게 성공했다, 좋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구간 구간 그런 고민이나 그런 좌절감이나 이런 거는 다 있으셨죠?
그럼요, 그럼요.
그게 없었을 거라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어떠셨어요?
너무 많죠.
그런.
그러니까 이런 질문은 어떤 매체에서도 잘 안 하는데, 제가 이제 미국 있을 때 한 번 좌절이 왔었는데요. 그 국제 콩쿠르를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었어요. 정말 뭐 아까 저한테 계속 말해주시지만 뭐 열정인데, 이게 제 자신 자체가 좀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는 <laughs> 스타일이에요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항상 새벽에 한 일찍 일어나서 연습실에 제일 먼저 갔었는데, 그 국제 콩쿠르 준비하러 이제 연습실에 갔는데 뭐 플룻도 이렇게 불지만 저희도 이렇게 피스를 넣어야 되는데 입이 갑자기 안 벌어지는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왜 이러지 이러면서 막 왜 이래? 막 이러면서 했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입이 안 벌어져서 막 찾아봤어요.
입이 안 벌어진다는 게 그 정도로?
피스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왜 이러나 싶어서 이제 찾아보니 이게 TMJ라 그래가지고 턱관절 장애가 제가 온 거예요. 그 당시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연습을 했고, 그리고 그러니까 저도 제 몸이 이렇게 무너질 거라고 생각을 안 한 거죠.
네.
그냥 계속 열심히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만 했던 거예요. 그래서 그때 턱이 안 벌어지면서 모든 거를 다 내려놓게 되었고, 그래서 미국에서 뭐 치료도 받아보고 했지만 확실히 이게 외국에서 받다 보니까 한계가 있더라고요.
한계가 있죠.
그래서 다 내 포기하고, 심지어 이제 그 1차도 막 다 되고 했었지만 다 포기하고 이제 한국에 다시 들어와서,
국제 콩쿠르 베스트 컨디션으로 못하게 된 거네요.
맞아요.
네. 네.
그래서 2달 동안 그냥 악기를 내려놓고 쉬었었어요. 그래서 그때 느꼈던 것 같아요.
아.
아, 이게 너무 너무 욕심내면서 살면 <laughs> 예, 이게 모든 걸 내가 다 할 수는 없구나를 많이 느꼈고요.
유노윤호가 답이 아니구나.
아, 맞습니다.
<laughs> 아니, 아니, 그리고 파리를 먼저 가시지 와인도 좀 마시고.
너무 이런다고 되는 게 그니까요. 좀 즐기면서 살았어야 되는데 저 유학할 때도 너무 예.
아, 근데 본인의 몸에 스트레스를 많이 줬었나 봐요.
그러니까 또 운동도 막 좀 과하게 했었고 그때 <laughs> 좀 예.
네. 모든 거를 좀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.
예, 맞아요. 막 정말 그때 새벽 5시 반에 제가 연습실에 갔어요. 할 곡도 막 한 열 몇 곡 되고 그때 또 콩쿨 2개를 준비해서 그래서 그때 이제 좀 많은 거를 내려놓고 좌절했었던 것 같아요.
음. 근데 악기 하나만 보고 달리다가 악기를 아예 피스도 못 물 정도면 좌절감이 장난이 아니었겠네요.
그러니까 정말 <laughs> 그때 생각하면 그래서 막 한국 와서는 뭐 한의원도 가서 침도 막 여기 막 엄청 맞고요. 뭐 시술도 받고 막 그러니까 근데 한국 와서 이제 검사를 쭉 다 하니 뭐 허리 디스크, 목 디스크, TMJ 뭐 다 갖고 있는 거예요, 제가.
온갖 질병을 다.
네, 그래서 2달 동안 정말 그냥 재활했다고 해야 되죠.
음.
네, 그리고 예.
다시 졸업을 하고 그럼 프랑스.
아, 그래서 이제 아예 다 내려놓고 뭐 다 포기하고 한 2달 동안 한국에서 다 치료하고요.
네.
그리고 다시 미국 가서 다시 시작했어요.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.
와, 소리 연습부터.
예, 롱톤부터 해서 조금씩 조금씩. 예.
이야, 또 혹시 힘든 구간이 있었을까요? 혹시
그리고 이제 한국 왔을 때였던 것 같아요.
그 막막함.
네.
음.
그래서 일단 한국 왔을 때 처음에 이것도 처음 하는 얘기인데 예, 와서 이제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.
네. 네.
우리는 연습실이 필요하고 또 학생들이 생기면 레슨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그런 공간이 필요한데 너무 비싼 거예요. 다른 데 막 돌아다녀 보니까.
네.
그래서 아, 이럴 바엔 내가 만들자 <laughs> 해가지고 예, 또 좋은 목수분을 만나서 일을 배우면서 <laughs> 연습실을 직접 만들었어요.
진짜요? 음. 아, 진짜요?
네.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 이제 왔어요. 아, 너무 힘들다.
<laughs> 나무도 돈이야, 그리고.
<laughs> 내가, 네, 맞아요. 그래서 아, 이러려고 공부를 했나? <laughs> 네.
뭐, 못을 박으면서.
네, 아니, 그러니까 사실 어디에 맡겨도 되는데 또 막 그때는 사실 아까도 말했지만 노답이었고 막막했고 일도 없었고 했기 때문에 그래, 이런 것도 배워보자 하면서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 네.
네.
근데 그런 것들이 조금 조금 했던 것들이 나중에 이렇게 조금은 지금 서서히 합쳐지는 그런 경험을 하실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되게 부럽기도 하고 되게 저는 그리고 뭐 음악하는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관찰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
아, 그러시군요.
<laughs> 네, 그래서 외국 분들도 아, 저 사람은 저래서 잘 됐어. 막 이렇게 하면서
아, 근데 저도 이제 일구 형이 이렇게 대단하다고 느낀 게 또 플루트 아트 센터라는 거를 제가 굉장히 좋아했어요.
어,
그러니까 모든 플룻의 데이터베이스를 다 갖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와, 이런 채널이 있지? 하고 또 그 성현이 막 리사이틀 하고, 아, 지금 그 조성현 교수님, 네, 보통 뭐 다양한 정말 전 세계 플루티스트들을 다 소개해 주시고 또 그거를 우리나라에서 공연까지 열면서 하는 걸 보면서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.
아, 교수님, 네. 조성현 교수님. 네. 네.
근데 또 그거를 야, 네, 하고 계신다는 게,
그때 쭈글쭈글 이병이 군대에 있던 애가 하고 있다니까 놀라셨죠.
그러니까요. 아, 대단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 너무 서로 칭찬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.
그리고 아, 근데 저는 정말 진심으로 되게 궁금했어요. 그래서 그래서 물어보기도 했었고, 또 플루트하는 전공생들도 그걸 통해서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대단하십니다, 진짜.
네, 감사합니다. 어쨌든 네.
네.
어쨌든 이렇게 저는 너무 반가워요. 그냥 딱 이렇게 인터뷰에서 이렇게 깊은 얘기도 듣게 되고 해서 너무 반갑고, 앞으로도 이제 지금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것들과 더불어서 또 더 기대가 많이 되고 사실 네.
아, 저도요. 네. 네.
그래서 앞으로도 굴하지 말고 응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계속 잘 해나가시기를 응원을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네, 알겠습니다. 네.
네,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긴 영상 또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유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